말부족인가? 나무꾼의 오두막이랑 정찰병이 야영지를 먼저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현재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지? 바로 위쪽이 해안가 같은데? 맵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일단 요쪽에 해안가가 보이는 거 보니까 왠지 여기 중간 기준으로 방금 물고기가 뛰어올랐어. 그럼 여기가 낚시터가 있다는 건데? 나 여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낚시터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한 자원이 있는 땅을 먼저 확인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일단 이번 판에 말부족이기 때문에 대장간이랑 간부들은 사실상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그렇다 보니까 철이 필요가 없어요. 영웅을 생성할 때, 영웅을 뽑을 때 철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방금 찾았던 땅은 놀랍게도 늑대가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아쉽네요. 당장은 저기를 먹기가 힘들 것 같아요. 여기도 딱히 뭐 없는 땅이네요. 룬스톤 하나 있긴 한데 모르겠어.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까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 생각을 해보자. 아하하, 둘 다 딱히 자원 자체는 없어요. 그러면은 차라리 여기 이 땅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여기다 대장간을 지어가지고 영웅을 먼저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식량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식량이 너무 부족한데? 대장간을 짓고 싶어도 대장간 지을 수가 없어. 이러면은 여기를 빨리 먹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땅에 크게 뭐 없으니까 여기다가 훈련소를 하나 짓고 병사를 소환한 다음에 여기 늑대 두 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식량 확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씨, 여기는 또 드라우그르가 있네? 괜찮은 땅이 딱히 안 보인다 이번 판에. 일단 현재까지는 식량이 그렇게 풍족한 건 아니기 때문에 나무꾼을 더 뽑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있는 돈으로 늑대 두 마리 잡는데 전사 한 명이면은 아마 간당간당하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턱이나 부족하네? <laughs> 한 마리 더 소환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식량이 좀 빨리 필요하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라도 저거 빨리 먹겠습니다. 네, 잡았죠? 일단 먹었죠? 그러면은 하나가 만족을 하면은 다른 하나가 부족해. 목재를 빨리 80개를 모아가지고 농장보다 낚시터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왜냐면은 낚시터가 농장보다 조금 더 그 식량 확보도 높고, 그리고 또 겨울이 오면은 확실하게 좀 더 많이 얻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런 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이번 판에 제발 상대방이 스라소니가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발굴 먼저 찍겠습니다. 왜냐면은 영웅을 소환했을 때 영웅들이 채집을 할 경우에 설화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거 솔직히 말해서 무시할 수 없는 수치이기 때문에 찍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왠지 드라우그르가 한 마리 정도 넣을 것 같긴 한데, 아, 양옆이 두 개 다 드라우그르 땅이야. 이러면은 좀 무조건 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은 차라리 대장간을 빨리 만들어가지고 식량 채집보다 주민이 안 죽는 게 중요하다 말이죠. 그래서 빨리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장간을 빨리 만들어서 영웅 일단 한 마리라도 소환한 다음에, 이게 말부족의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영웅들이 건설도 할 수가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주민들을 계속 데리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보면은 인터페이스 자체가 일반 부족이랑 다르게 시민 부분에 대해서 진짜 사람이 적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일 먼저 에이트리아를 먼저 소환하겠습니다. 에이트리아가 일단 우선적으로 건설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트리아가 좀 더 효능이 좋기 때문에 에이트리아를 먼저 소환할 거고요. 사실상 뭐 에이트리아나 뭐 브록이나 공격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뭘 소환하든지 간에 상관은 없어요. 근데 두 명의 차이가 뭐냐면 에이트리아는 이제 건설이나 수리 같은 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효능이 좋고, 브록은 이제 대장간으로 뭐 무기 아니면은 그 강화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효능이 좋거든요. 근데 당장 뭐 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강화를 시킬 건 아니기 때문에 에이트리아를 먼저 소환했습니다. 일단 겨울이 왔는데도 플러스 3이죠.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집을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역시 드워프죠? 좋습니다. 자, 이번 판에 중립이 총 3명이 있네요. 세 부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드워프가 찾았고, 제가 제일 원하는 부족은 요툰이랑 코볼트 부족이거든요. 이번에는 날카로운 도끼를 찍어가지고 나중에 추후에 이거 뭐냐, 벨룬드의 불인가? 하여튼 이거랑 조상의 언덕 이렇게 짓기 위해서 빨리 하겠습니다. 말부족이 좋은 점이 뭐냐면 조상의 언덕을 찍으면은 보면 알다시피 유물 자체가 일단 기존 한 부족당 하나밖에 건설할 수가 없는데 얘네는 두 개를 건설할 수 있고요. 또 그 유물 자체가 그 건설할 때 수치가 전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즉 뭐냐면 한 땅에 건설할 수 있는 수치가 그 웬만해서 최대 4개밖에 안 되는데 유물 짓는 거에 대해서 그게 포함이 안 되니까 훨씬 좋아요. 그것만으로도 이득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말부족이 또 좋은 점이 광산을 안 만들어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 어차피 영웅들이 대신 채집을 해주니까. 그리고 광산이라는 건물 자체가 없거든 사실. 근데 진짜 주변에 뭐 없다 땅이. 여기 사냥터인가 본데? 만약에 먹는다 치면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요툰이라고? 잠깐만. 바로 옆에 또 있어 땅이. 오, 코볼트야? 너무 나이스한데? <laughs> 일단은 뭐 그렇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상황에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거 뭐냐면 수호자를 먼저 찍겠습니다. 솔직히 수호자를 그렇게 요즘은 안 하고 싶은 쪽이긴 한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주변의 땅 자체가 그렇게 지금 좋은 땅은 아니기 때문에 감시탑을 만들어서 좀 방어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하나 일단 지어주겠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이거 그러면은 이쪽으로 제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팀이 여기나 여기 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왼쪽은 안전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왼쪽은 안전지대니까 오른쪽을 좀 더 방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무난한 거는 여기를 먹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양쪽이 아니라 여기까지 지금 코볼트가 먹은 것 같아요. 그 뜻은 뭐냐면 이 땅에다가 나눔의 우물을 지으면은 세 부족이 전부 다 효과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를 먹자. 나눔의 우물을 만들어서 세 부족이랑 빠르게 친화력을 높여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정찰병 야영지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상대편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상대방이 누군지 한번 확인해보자. 아, 네, 놀랍게도 크라켄 부족이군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어쩐지 성장이 좀 느린 편이긴 하더라. 이게 여기 드라우그가 있는데 들어갔다가 지금 이 땅 자체가 코볼트가 먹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라우그를 잡으려고 들어가면은 코볼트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볼트랑 관계가 좀 괜찮아지면은 그때 잡으러 들어가겠습니다. 돈도 이제 어느 정도 모였기 때문에 병사 만들어서 이 땅 좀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민병대를 보내가지고 방어를 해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다가 민병대를 놔둬가지고 코볼트랑 관계가 100% 되기 전까지 여기를 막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아요. 영토 안에 이제 석재 생성됐죠? 이게 말부족이 명성 500이 되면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땅 주변에서 석재랑 철이 생산이 돼요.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드워프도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이거 관계 100% 되면은 프리랜서 드워프들이 또 오죠? 그러면은 다른 부분들도 빨리빨리 채집이 가능하니까 괜찮습니다.
대장간도 활동 가능하니까 영웅이 없어도 이제 무기나 유물 같은 것도 생산을 해주잖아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말부족에서는 그게 제일 걱정이 되거든. 왜냐면은 그러니까 철이랑 석재 그리고 대장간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영웅밖에 없기 때문에 그 영웅들이 어찌됐든 간에 싸움을 하려면은 계속 밖에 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세 가지를 못 한단 말이야. 그 누구도. 근데 그게 드워프가 있으면은 대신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유물은 당연히 요거랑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묠니르 이렇게 찍어줄 것 같아요. 말부족의 유물이 이게 영어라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영웅들한테 그 공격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업그레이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패시브 능력이라고 볼 수 있어. 좋아요. 드워프도 나왔죠? 이제 이 친구들 이런 땅에 있는 것들 마저 캐주겠습니다. 지금 현재 병사 상황을 보면은 생각보다 많긴 해요. 진짜 많네요. 10명? 10명이면 진짜 많은데? 10명이면은 저도 더 많은 병사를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충분히 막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제 막바지까지 왔죠. 현재 상황에 싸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10명이거든요. 지금 상대방 병사 몇 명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저랑 비슷비슷하던지 아니면은 뭐 병사 피들이 얼마 없기 때문에 지금 싸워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보면은 행복도가 없죠. 식량이랑 돈이 좀 있긴 하지만 행복도가 없기 때문에 아마 주민들은 지금 생산이 안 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싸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싸움을 시도해봐도 생각보다 많긴 한데 뭐 피가 그렇게 없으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저는 묠니르도 설치를 했고 병사들 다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아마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네, 먹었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게임은 끝났습니다. 승리!